자, 오늘 사월 이십사일 이십 일차. 오늘은 여유있게 여덟 시 칠 분 출발합니다. 오늘 가는 곳은 산토? 뭔데? 기억이 안 나네. 출발. 레온 시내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휴일 뒷날이라 출근하고 등교하고 모두 바쁜 모습입니다. 아, 레온 시내는 오래된 차가 많은지 매연 냄새가 심합니다. 단속을 안 하나 봅니다. 다리도 건넙니다. 레온 변두리를 걷고 있습니다. 정말 큰 도시네, 레온이. 들어오는 날도 한참 걸어 들어왔는데, 어, 이제 학교 가는 애들도 있네. 레온이 내려다 보입니다. 있나? 길을 건너서 여기도 와인 저장고가 보입니다. 이 아트막한 언덕에다가 만드나 봐. 예, 길 양쪽에 와인 저장고가 있습니다. 하, 지금 숙소를 나와서 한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걸어왔는데 이제야 이제 도심을 빠져나와서 조금 한적한 곳입니다. 아, 출발한 지에서 오 킬로미터가 넘게 오 점 칠 킬로미터 정도 걸어왔는데 이제야 새소리가 들리는 한적한 곳입니다.
우리의 현대자동차 매장이 보이네요. 자랑스럽습니다. 여기도 포도 와인 저장고가 있네. 드디어 도시를 벗어났습니다. 도시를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방금 까미노 길을 마치고 다시 뒤돌아서 걷는다는 외국인을 만났습니다. 대단하시네. 주택가를 지나고 있습니다. 아, 이 동네도 개가 환영을 하네요. 오, 깜짝이야. 이 마을입니다. 또 차들이 엄청 많이 옵니다. 레온으로 들어가는 차들인 것 같습니다. 여기 바르 위치가 아주 딱 좋아요. 사람들이 많이 와서 쉬고 있네요. 우리도 카페 콘레체를 마시고 출발. 비아 당고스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학교 같아.
어. 응? 누구?
그래.
어디? 새들의 마을이네?
어, 마을이야.
우와. 다 까마귀 같은데?
네, 여기는 길조래요. 서양에서는. 뭐, 뭐라?
맞아. 길조, 좋은 새.
아, 우리한테는, 그러니까.
우리는 까마귀 울면은 재수 없다 그러고 막. 잠깐 숲길이네. 이렇게 옥수수 밭인 것 같은데 수확을 안 해서 다 말라 있네요. 저 멀리에는 설산이 보입니다. 수로를 따라 걷고 있습니다.
가세요.
네, 가져가세요. 여기는 옥수수인지 저 농사를 많이 짓는 것 같아. 물은 흐르는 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저 앞에요?
음. 호수에 큰 저 비닐관에 물 뚫, 구멍 뚫어서 물을 주고 있습니다. 드디어 우리가 갈 알베르게 표지판이 나왔어요. 삼백 미터 가면 됩니다. 여기 마을도 보이고. 자, 산 마르틴 델 까미노 마을에 들어왔습니다. 숙소는 앞으로 한 이백오십 미터만 가면 산타아나 오늘 먹을 숙소에, 머물 숙소에 다 왔습니다. 오늘도 이십 일차를 잘 걸었습니다.